오늘은 기본 중에 기본, 식물 화분 분갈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오늘 준비한 식물은 아글라오네마와 아레카야자입니다. 여기 아글라오네마는 영화 레옹에서 레옹의 반려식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학명은 아글라오네마 코무아타툼입니다. 거실이나 발코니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이에요. 봄, 여름, 가을에는 토양 표면이 말랐을 때 충분히 물을 주시고, 겨울에는 흙이 대부분 말라있을 때 물을 주시면 돼요. 이 아이는 아레카야자인데 나사가 지정한 실내 공기 정화 식물 중에 가장 1등 공신으로 꼽히는 식물이에요. 비교적 키우기 쉽지만 너무 강한 직사광선이나 건조한 공기는 싫어합니다. 학명은 크리살리도카르푸스 루텐스켄스, 야자과예요. 토양 표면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되고, 실내가 너무 건조하면 응애가 생길 수 있는데 잎끝이 갈색으로 변하니까 그럴 때는 잎을 살짝 잘라주세요. 자, 그럼 분갈이를 시작해볼까요? 준비할 재료는 다음과 같아요. 먼저 화분을 준비해 주시고, 화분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커서 물이 한 번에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깔망을 먼저 넣어줄게요. 깔망을 넣었으면 이제 화분 안을 흙으로 채워줘야 돼요. 흙과 마사토의 비율은 6:4로 했고, 마사토는 물 빠짐을 도와주는 돌인데 넣기 전에는 꼭 세척을 해주세요. 자, 이제 베이스가 준비되었으니 식물을 옮기면 되는데요. 꽃집이나 화훼농가에서 식물을 사셨으면 아마 이렇게 플라스틱에 담겨져 있을 거예요. 뿌리가 다치지 않게 플라스틱을 이렇게 만져주시면 뿌리와 흙이 쉽게 빠집니다. 화분에 식물을 넣고 다시 흙을 채워주고 토닥토닥하면 분갈이는 끝! 마지막으로 물 한번 주면 됩니다. 참 쉽죠? 치유 능력이 있는 식물들, 여러분도 반려식물 하나씩 키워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식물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바이오옴므의 레옹 오원이었습니다.